교주, 왜 울어? 내가 또 뭐 잘못한 거야?
아니야.
그럼 교주 케이크 안 남겨줘서 그런 거야?
아니야. 그런 게 아니야.
교주님, 교주님, 그러지 마시고 저희에게 말해보세요. 네? 뭐 때문에 이리 서글피 우시는 거예요?
어서 울었어.
네?
나 시장님 팬티가 보고 싶어서 울었어. 의심한 듯 걸친 듯한 힘겨운 아래 하늘색 셔츠, 그 안에 숨겨져 있어. 시장님의 팬티가 너무 보고 싶은데, 아니 그보다 입고 있는 것일까? 아니 사실 엘레나는 노팬티파일지도 몰라. 아, 진실에 도달하기 위해 장막을 떨쳤는데 그 앞에 아무것도 없다면, 아, 나 어떡하면 좋지?
가시죠. 네르. 어떡하지? 교주, 내 거라도. 여왕님. 하지만 교주가. 여왕님, 저런 변태는 내비두고 얼른 가시죠. 미안, 교주.